2020년 9월 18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13절 심판과 회복의 여호와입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경호대들에 갇혀 있을 때 또 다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땅을 만든 여호와, 땅을 형성하고 세운 여호와, 그 이름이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렇게 말한다. 내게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네게 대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스러운 일들을 네게 알려줄 것이다. 흙 언덕과 칼에 대항해 붕괴된 이 성읍에 있는 집들과 유다 왕의 집에 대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그들이 갈대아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서 왔지만 내가 진노와 분노로 죽인 사람들의 시체로 이 성읍을 채울 것이다. 이는 그들의 모든 죄악으로 인해 이 성읍에서 내가 내 얼굴을 숨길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의 건강과 치유를 가져올 것이다. 내가 그들을 치료해 그들에게 풍성한 번영과 안정을 드러내 보일 것이다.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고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다. 그들이 내게 저지른 모든 죄악을 내가 그들에게서 씻어내고 그들이 내게 저지른 모든 죄악과 나에 대한 반역을 내가 용서할 것이다. 그러면 내가 그들을 위해 해준 모든 복들에 대해 땅 위의 모든 민족들이 듣고 이 성읍은 내게 기쁨과 찬양과 영광의 이름이 될 것이다. 내가 이 성읍에 제공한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인해 그들이 두려워하고 떨 것이다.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이곳은 사람도 짐승도 없는 황무지다 라고 너희가 말하고 있는 이곳에 황폐하게 돼 사람도 동물도 살지 않게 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다시 소리가 들릴 것이다. 그것은 기쁨의 소리와 즐거움의 소리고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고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를 드리라. 여호와는 선하시고 그분의 인자는 영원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며 여호와의 집에 감사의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소리다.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들을 처음과 같이 돌아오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가 말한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황폐하게 돼 사람이나 짐승이 살지 않는 이 모든 성읍들에 양떼를 눕게 할 목자들의 목초지가 다시 생길 것이다. 산간지대의 성읍들과 서쪽 평원의 성읍들과 남쪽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주변 지역과 유다의 여러 성읍들에서 양떼가 양의 숫자를 세는 사람의 손 아래로 다시 지나가게 될 것이다. 여호와가 말한다.
네, 오늘도 주님의 그 귀하신 이름을 같이 함께 찬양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아멘.
아이를 키우는 부모라면 누구나 갖고 있을 만한 딜레마가 있습니다. 바로 어디까지 아이를 이해하고 품어줘야 되고 또 어디까지 아이를 훈계해야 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지식이 부족해서 아이를 제대로 키우지 못하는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자녀 교육에 대한 정보가 넘쳐나고 너무나 쉽게 그 정보들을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머리로는 이해해도 막상 내 자녀에게 적용하려고 하면 이론과 실전이 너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늘 경험합니다. 어떤 글에서는 무조건 아이를 받아주면 아이가 잘못된 것까지도 문제가 없는 것인 줄 알고 배우게 되니까 따끔하게 야단을 쳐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탤런트 김혜자 씨가 쓴 책의 제목이죠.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는 말도 있습니다. 사실은 오래된 영어 속담에서 따온 말이죠. 사실 자녀 교육에 정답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마다 성향이 다 다른데 모든 아이에게 적용할 수 있는 변치 않는 진리와 같은 교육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든 자녀 교육에 적용할 수 있는 변함없는 본질이 있습니다. 심지어 자녀 교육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도 적용할 수 있는 본질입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라고 명령하신 바로 그 사랑이 우리가 가족에게나 이웃에게나 또 모든 사람을 대할 때 적용할 수 있는 본질이 되는 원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바로 우리를 그렇게 대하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함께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발견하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경호대 뜰에 갇혀 있을 때 또 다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땅을 만든 여호와, 땅을 형성하고 세운 여호와, 그 이름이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렇게 말한다. 내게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네게 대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스러운 일들을 네게 알려줄 것이다. 흙 언덕과 칼에 대항해 붕괴된 이 성읍에 있는 집들과 유다 왕의 집에 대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그들이 갈대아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서 왔지만 내가 진노와 분노로 죽인 사람들의 시체로 이 성읍을 채울 것이다. 이는 그들의 모든 죄악으로 인해 이 성읍에서 내가 내 얼굴을 숨길 것이기 때문이다.
예레미야가 아직 이 경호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예레미야는 두 번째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행하실 일들을 가르쳐 주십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행하실 것인지 말씀하시기에 앞서서 하나님은 3절 말씀을 통해 예레미야에게 그리고 이 말씀을 듣게 될 유다 백성들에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네게 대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스러운 일들을 네게 알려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전에 초코파이 광고 중에 이런 노래가 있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그냥 바라보면 네. 흔히 무뚝뚝한 남자들이 아내에게 사랑 표현을 전혀 하지 않으면서 대는 핑계가 그걸 꼭 말해야 하나? 라는 말입니다. 저도 표현을 잘 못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표현하지 않으면 잘 모르더라고요. 제 경험을 통해 봐도 표현을 해야 아내가 알지 표현을 안 하면 잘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까지도 다 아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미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아시는데 굳이 그 하나님께 우리가 부르짖어서 기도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의문이 생기죠. 여기서 하나님께서 부르짖으라고 명령하신 이유는 그만큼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도에 대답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개역개정 성경에는 응답하시겠다고 되어 있죠. 우리가 이 구절을 해석하면서 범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겠다고 하신 말씀을 내가 바라는 대로 해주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기도 응답과 하나님의 응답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기에서 부르짖으면 해결해 주겠다고 하신 것이 아니라 부르짖으면 내 계획을 깨닫게 해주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알려주십니까? 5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유다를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유다 백성들이 과연 바라는 기도 응답이었을까요? 그들이 열심히 부르짖었는데 하나님은 유다를 향하여 당신의 얼굴을 숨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는다고 해서 그냥 우리의 죄를 용인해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착각해서는 안 되는 사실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에 대해 반드시 그 책임을 물으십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그 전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혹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면 우리는 먼저 그 삶을 돌이켜야 합니다. 하나님은 믿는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는 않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삶이 아닙니다. 우리는 먼저 그 삶을 하나님 앞에서 돌이켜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내 뜻을 이루어 주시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못하게 살고 있다면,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고 계신다면 빨리 그 삶을 깨닫고 돌이키며 회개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왕 되시는 삶으로 돌아서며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원하는 기도로 바뀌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의 건강과 치유를 가져올 것이다. 내가 그들을 치료해 그들에게 풍성한 번영과 안정을 드러내 보일 것이다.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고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다. 그들이 내게 저지른 모든 죄악을 내가 그들에게서 씻어내고 그들이 내게 저지른 모든 죄악과 나에 대한 반역을 내가 용서할 것이다. 그러면 내가 그들을 위해 해준 모든 복들에 대해 땅 위의 모든 민족들이 듣고 이 성읍은 내게 기쁨과 찬양과 영광의 이름이 될 것이다. 내가 이 성읍에 제공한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인해 그들이 두려워하고 떨 것이다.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이곳은 사람도 짐승도 없는 황무지다 라고 너희가 말하고 있는 이곳에 황폐하게 돼 사람도 동물도 살지 않게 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다시 소리가 들릴 것이다. 그것은 기쁨의 소리와 즐거움의 소리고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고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를 드리라. 여호와는 선하시고 그분의 인자는 영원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며 여호와의 집에 감사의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소리다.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들을 처음과 같이 돌아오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가 말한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황폐하게 돼 사람이나 짐승이 살지 않는 이 모든 성읍들에 양떼를 눕게 할 목자들의 목초지가 다시 생길 것이다. 산간지대의 성읍들과 서쪽 평원의 성읍들과 남쪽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주변 지역과 유다의 여러 성읍들에서 양떼가 양의 숫자를 세는 사람의 손 아래로 다시 지나가게 될 것이다. 여호와가 말한다.
이어지는 6절부터의 말씀은 갑작스러운 반전의 메시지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라는 접속사로 시작이 되는데요. 바로 앞에서 그들을 향하여 얼굴을 숨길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그 성읍을 회복시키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단어들을 살펴보면 건강, 치유, 치료, 풍성, 번영, 안정 이런 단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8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이 저지를 모든 죄악을 친히 씻어내겠다고 그리고 용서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5절에서 6절로 넘어가는 이 반전의 메시지 중간에 유다 백성들의 그 어떤 반응이라도 나옵니까? 그들이 하나님께 회개했다거나 하는 그런 메시지가 나옵니까? 그들이 자신들의 죄를 뉘우쳤다는 말이 여기에 나옵니까? 아무런 언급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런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가 바로 이런 은혜죠. 우리가 뭘 잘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어떤 공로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인 것이죠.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자녀들의 죄를 심판하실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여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직접 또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는 오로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에게 드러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구원의 은혜까지도 내 자랑거리로 삼을 때가 있습니다. 은혜 받고 하는 간증이 귀한 도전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간증 속에서 내 행위를 내세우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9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스스로 찬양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뭘 해야만 찬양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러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로지 겸손하게 낮아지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사랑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 고백되어지고 또 찬양으로 올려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기도 하시고 또 회복시키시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심판의 때에도 하나님을 원망할 수 없는 이유가 오늘 본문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져서가 아니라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까지도 친히 회복시키셔서 스스로 찬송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삶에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우리를 돌이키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지금 서 있음을 고백하며 나의 나 된 것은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랑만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죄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를 다시금 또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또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고 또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오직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기억하며 또 나를 낮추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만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또 그 은혜만을 구하며 그렇게 하루하루를 겸손하게 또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도 우리의 삶을 붙들고 인도하고 계심을 기억하며 날마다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